오늘은 삼성전자의 주가 분석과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 주가 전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추천 종목의 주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지난 미국장의 특징은 S&P 500 지수가 지루한 공방전 끝에 드디어 종가 기준으로 지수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으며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도 0.73% 상승한 11,210을 기록하며 또다시 지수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장 코스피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장 코스피는 어제 3%에 가까운 폭락이 있었고요. 코스닥을 보면은 코스닥 역시 5%에 가까운 폭락과 장중 800선이 깨지는 이러한 모습이 나오기도 했고요. 종가상으로는 800선을 겨우 지키는 마이너스 4%의 폭락으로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코스피를 보면은 코스피는 지난 7월 이후 그렇다 할 조정 없이 상승했었고요. 최근에는 이렇게 8일간 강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흐름으로 최근 시장에서는 코스피가 단기 과열권에 있다는 의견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었으며 또한 최근 불거진 코로나19 2차 확산 우려 등이 겹치면서 경기 회복 속도 둔화 우려에 낙폭이 깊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한 사항은 어제의 폭락은 우리 증시에서만 나타났던 현상으로 글로벌 증시가 여전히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유가 급락이나 금리의 급격한 변동 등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므로 단기적인 조정이 아닐까 하는 전망도 있습니다. 다만 폭락이 깊었던 만큼 1, 2주 단기 관망의 자세가 필요해 보이며 다시 상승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 성장주의 대응 전략과 낙폭 과대 업종들에 대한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삼성전자는 장 초반 갭상승하여 59,200원까지 갔다가 다시 57,800원까지 밀려서 음봉 마감했습니다. 이는 코스피 대비 여전히 약세 흐름으로 아직 그 본격적인 상승의 반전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지난번 써니스탁에서 전망했던 일봉 5선과 20선의 가두리장을 예상했던 것이 어제는 삼성전자 예상외로 5선 위에 갭상승하며 강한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어제 코스피의 급락에도 상승 마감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시가 갭상승으로 출발하여 59,000원에 시작하였으나 이후 되밀리며 종가상으로는 1%대 하락한 57,800원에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그럼 여기서 삼성전자 내일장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내일 삼성전자는 이와 같이 보합선 출발한다는 가정하에 일봉 5선과 20선에 걸치면서 양봉의 모습으로 반전하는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가정해 봤습니다. 내일 삼성전자가 이러한 움직임이 나온다면 모레 금요일에는 강한 반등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내일과 모레 삼성전자가 이런 모습이 나올 경우 다음 주까지 전에 써니스탁에서 말씀드린 전고점 62,000원대 돌파도 염두에 두셔야 할 것입니다. 내일 삼성전자가 반등의 모습이 나올 경우 다음 주까지 예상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삼성전자는 내일과 모레 상승으로 마무리한다면 이와 같은 모습으로 마무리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러면 다음 주 삼성전자의 모습은 이와 같은 강한 흐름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가정해 봅니다. 시가는 59,300원으로 시작할 것으로 보며 고가는 63,000원까지 6%대에 달하는 상승이 나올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저가는 58,800원으로 5선에 닿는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며 종가는 62,400원으로 역시 5%가 넘는 상승으로 마무리할 것으로 봅니다. 이는 삼성전자가 지난 전고점을 뚫고 새로운 고점대를 형성하는 그런 모습이 될 것으로 보여지며 다음 주는 삼성전자가 새로운 상승의 기틀을 마련하는 중요한 한 주가 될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그럼 여기서 지난번 추천 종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종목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아모레퍼시픽은 장기 횡보 후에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이런 종목이고요. 1차 상승 후에 되밀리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어제 코스피의 급락에 따른 동반 하락의 모습이었으며 오늘 소폭 상승하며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봉상으로 보면은 주봉상의 흐름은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이고요. 이와 같이 주봉상 5선이 20선을 돌파하며 본격적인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런 모습으로 주봉상 5선을 딛고 재차 상승하는 이런 흐름이 나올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월봉상으로 보면은 월봉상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5선과 20선을 동시에 돌파하며 강한 매수 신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1차 상승 이후 살짝 밀리는 모습이긴 하나 재차 강한 상승을 예상해 봅니다. 다음 달에는 5선이 20선을 돌파하는 강한 매수 신호가 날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로 웰바이오텍 종목입니다. 웰바이오텍은 지난 고점 3,950원을 찍고 지속 하락하고 있는 이런 종목이고요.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으로 봤는데 역시 코스피 폭락에 따른 동반 하락이 나왔고요. 오늘 보면은 오늘은 약 7%에 가까운 상승을 하며 2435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오늘장 이와 같은 모습일 때 내일은 추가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봉 5선을 딛는 그리고 재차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전망해 봅니다. 주봉상으로 보면은 웰바이오텍은 20선을 주봉상 20선을 딛고 올라서는 그런 모습이 이번 주 나와줄 것으로 보고요. 다음에는 주봉상 5선을 터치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줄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월봉상으로 보면은 다음 달 월봉은 8월의 음봉을 감싸 안는 그런 모습의 양봉이 나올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리엔트바이오, 마지막 추천 종목 오리엔트바이오는 예상대로 큰 폭의 상승이 나와주었고요. 어제는 오리엔트바이오 상한가까지 갔다가 되밀리며 14% 상승으로 장을 마감하였고요. 오늘은 소폭 하락한 마이너스 5%에 가까운 갭하락으로 출발하였으나 지속 상승하며 힘이 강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점은 1,700원까지 오르는 21%대 상승이 나와주었고요. 종가상으로는 17% 상승으로 마무리하며 1,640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특이한 부분은 오늘 거래량이 많지 않았음에도 지속적으로 장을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었고요. 긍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봉상으로 보면은 연속해서 주봉상으로 2주간 강한 상승의 흐름을 이와 같이 보여주고 있고요.
주봉상 5선이 20선을 돌파하며 강하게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월봉상으로 보면은 월봉상으로도 역시 오리엔트바이오 5선과 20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이런 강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요. 이번 달 오리엔트바이오가 월봉 60선에 터치하는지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신규 추천주로 팬젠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팬젠은 바이오시밀러 제조업체로서 지난 2018년에 고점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2018년 초 좀 확대해서 한번 보면은 이와 같이 2019년 12월부터 2020년 7월까지 장기 횡보하며 박스권에 갇혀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와 같은 박스권을 뚫고 최근 강한 상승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요. 1차 상승 후에 조정을 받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평선으로 보면 현재 정배열의 모습으로 모양이 아주 좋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분봉으로 한번 보면은 분봉상으로 30분봉을 보면 이와 같이 강한 매수 신호가 나옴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60분으로 봤을 때도 역시 이와 같이 5선과 20선을 뚫고 60선까지 뚫어버리며 강한 상승이 나와주는 이런 모습입니다. 현재는 60선 위에 걸터 앉아 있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120분 봉으로 봤을 때는 역시 그 5선이 강한 우상향으로 전환되고 있는 모습으로 다음에는 20선 위에 안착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줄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주봉상으로 봤을 때 팬젠은 이와 같이 주봉상 장기 흐름 후에 지금 횡보하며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1차 상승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나와 주었고 다시 한번 2차 상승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팬젠 이와 같이 5선과 20선을 강하게 돌파하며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다음 달 9월 달에는 5선이 20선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줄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그럼 여기서 팬젠의 다음 주 월봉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팬젠의 이번 달 8월의 모습은 이와 같이 마무리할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팬젠은 고가는 12,300원까지 약 50% 상승하는 모습으로 장을 마감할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팬젠의 모습이 이와 같을 시 다음 달 9월의 모습은 이와 같은 모습으로 시가는 11,500원으로 시작하여 고가는 17,500원까지 52% 상승이 나올 것으로 전망해 보고요. 저가는 11,000원까지 하락할 것으로 보며 종가는 15,800원으로 37% 상승으로 장을 마감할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팬젠 9월까지 모습을 이와 같이 전망해 드리며 팬젠은 향후 관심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